바로 앞에서 크게 들으셨어요. 정말 기분이 어떤지 앞에 팬 여러분들을 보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무 감사드려서 계속 야구를 좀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
자, 앞으로도 문현빈 선수 더 큰 목소리를 응원과 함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경기가 97경기째예요. 70% 정도 시즌이 지났는데 지금까지 데뷔 첫 해 본인에게 몇 점을 주고 싶은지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.
한 70점 주고 싶습니다. 일단 다치지 않고 계속 이렇게 1군에 있다는 거에 일단 만점을 주고 싶지만 아직 저의 좀 이런 멘탈이나 이런 부분이 아직 좀 더 성숙해지면 좋을 것 같아서 나머지 30%는 좀 뺐습니다.
나머지 30%는.